안녕하세요. 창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기연입니다. 너무 살 빼고 싶은데 죽어도 안 빠지는 부위가 있죠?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해도 잘 안 빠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전체적으로는 마른 체형인데도 특정 부위가 살이 안 빠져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얼굴에는 특히 이중턱 부위, 몸은 말랐는데 얼굴이 통통한 분들이 있죠. 또 어떤 분들은 얼굴도 별로 살이 없는데 이상하게 턱 밑에만 살이 있어서 빼려고 해도 잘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얼굴이 둔해 보이고 뭔가 균형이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또 소위 심술보라고 하는 부위도 그런데요. 입가 쪽 턱 라인에 불룩하게 처진 듯 보이는 부위에 살이 두툼하게 있어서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좀 더 갸름해 보이려고 사각턱 보톡스라도 맞으면 어, 턱은 조금 더 좁아지지만 오히려 얼굴이 길어 보이고 심술보는 더 부각되어 보이기도 합니다. 몸에서도 이런 부위가 있죠. 어, 특히 여름에 노출이 많을 때 나시를 입으면 겨드랑이 안쪽으로 살이 두툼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흔히 부유방이라고 하는데 실제 유선 조직이 있는 경우에는 부유방이 맞지만 대개는 유선 조직이 아니라 단순 지방인 경우가 많아서 이 경우에는 부유방이라는 말은 잘못 쓰이는 것이고 그냥 겨드랑이 안쪽 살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어, 이 부위도 고민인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살을 빼도 이 부위는 잘 빠지지 않아서 고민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팔뚝살이 잘 안 빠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윗팔의 라인이 근육의 윤곽에 따라서 굴곡이 보이거나 매끈하면 예쁜데요. 그런 굴곡 없이 겨드랑이로 연결되는 라인이 통으로 두툼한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 운동을 해서 팔의 근육을 좀 더 선명하게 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데요. 지방이 두툼하면 근육을 키워서 라인을 만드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등 부위에 브래지어 라인 위쪽으로 살이 두툼하게 접혀 보이는 게 고민이신 경우도 있고 어, 뱃살이 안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도 많죠. 그럼 이렇게 죽어도 안 빠지는 살, 어떻게 시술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방 파괴 주사인데요. Deoxycholic acid, 데옥시콜산이라고 하는 성분의 주사제입니다. 대웅제약의 브이올렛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최근에는 엘지화학에서 벨라콜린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성분의 주사제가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 데옥시콜산 성분이 지방세포를 파괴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을 살을 빼고 싶은 부위에 주사를 하게 되면 해당 부위의 지방세포들의 세포막을 파괴하여 지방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파괴된 지방세포의 잔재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대식세포라는 세포에 의해 먹히게 되고 자연적으로 흡수되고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한 번 파괴된 지방세포는 다시 만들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반영구적인 효과를 갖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 중에 섬유아세포는 콜라겐을 만들어내고 해당 부위의 피하 조직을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가장 많이 시술되는 부위는 아무래도 이중턱 부위입니다. 다음으로는 심술보, 그리고 팔자주름 위쪽으로도 살이 두툼하게 처지는 경우에도 브이올렛으로 시술이 가능합니다. 몸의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팔뚝, 겨드랑이, 복부 등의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과거에 많이 시술되었던 지방분해주사 또는 소위 윤곽주사라고도 하는 주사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러한 주사 약물은 지방세포를 파괴시키지는 못하고 지방의 분해를 도와주는 역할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살을 빼는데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브이올렛처럼 반영구적인 효과를 얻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살을 빼는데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효과나 유지기간 면에서는 브이올렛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브이올렛이 이렇게 살을 잘 빼줄 수 있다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어, 이 주사의 단점도 있습니다. 일단 여러 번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한 번의 시술로는 효과를 보기가 좀 어렵고요. 어, 두세 번의 시술을 해야 어느 정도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대개는 세 번 정도의 시술을 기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어, 세 번의 시술로 만족할 만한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도 많지만 살이 많거나 효과가 좀 부족한 분들은 횟수를 여섯 번 또는 아홉 번까지 늘려서 시술을 받으면 그만큼 효과가 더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통증과 붓기입니다. 시술 직후부터 통증이 있어서 화끈거리는 통증이 두세 시간은 좀 심한 편이고 그 이후로 서서히 잦아들게 되는데요. 어, 얼얼한 느낌은 길게는 몇 주간 지속이 되기도 합니다. 붓기는 첫 일 주간은 좀 많이 붓고 이 주차부터는 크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니지만 그 남아있는 붓기가 완전히 사라지려면 삼, 사 주 정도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브이올렛 시술을 고려하신다면 이러한 부분도 충분히 고려하시고 상담을 충분하게 한 후에 시술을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죽어도 안 빠지는 살 빼는 법 두 번째 시술은 온다라고 하는 시술입니다. 온다는 microwave, 극초단파를 이용하는 장비인데요. 온다는 리프팅 장비로 좀 더 유명합니다. 진피층부터 피하 지방층까지 작용해서 진피층의 피부 탄력을 올려주고 피하 지방층의 지방을 줄여줘서 윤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온다는 원래 몸의 지방 제거 목적의 장비로 처음 개발된 장비인데요. 이후에 얼굴에 적합하게 좀 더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하는 handpiece가 개발되면서 얼굴 리프팅 치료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좋고 통증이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러한 시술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온다가 얼굴에는 리프팅 시술로 주로 이용이 되고 바디에는 지방을 줄일 목적으로 많이 이용이 되는데요. 특히 브이올렛으로 커버하기에는 조금 더 넓은 부위인 복부나 허벅지 등에 온다가 이용이 됩니다. 물론 팔뚝이나 이중턱에도 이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올렛의 통증이나 붓기 때문에 시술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온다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온다는 지방을 줄여서 살을 빼는 것 외에도 셀룰라이트 치료나 처진 피부의 탄력 증가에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닥터창 채널에서 살이 잘 안 빠지는 부위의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